예, 안녕하세요. 파이맨입니다. 요즘에 파이가 많이 뜨다 보니까 가끔 게시판이나 이런 쪽에 보면은 파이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인 그런 뜻이 아니고 막 놀리는 1원이다, 10원이다 막 이런 식의 글을 올리는 사람들도 많이 늘고 있어요. 그만큼 파이가 많이 알려지고 하다 보니까 꼭 게시판에는 그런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막 난장판을 피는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파이에 대해서 저는 굉장히 희망을 가지는 이유 중에 하나를 오늘 좀 말씀을 드려볼까 해요. 이제 화면을 보시면 <clears throat> 니콜라스 박사가 4월 3일 날 올린 내용인데, 요 바로 전에 4월 1일 날 뭘 올렸냐면 PC용 지갑을 발표했습니다. 근데 니콜라스 박사가 이틀 후에 또다시 이 포스트를 올렸어요. 굉장히 흥분된 어조로 올렸습니다. 거의 지갑 발표와 동일한 수준의 어떤 기쁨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고 할까요? 그런 게 글 속에서 저는 느껴졌어요. 왜 이렇게 니콜라스 박사가 흥분하면서 이 내용을 올렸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파이 네트워크가 파이 testnet이 12,000 액티브 노드를 달성했다. 12,000개의 active node. Active node라는 거는 노드가 실행돼 있는 현재 상태에서 실행 중인 그런 노드를 말하는 거죠. 12,000개의 실행 중인 노드가 있다. 그리고 이거는 이 P2P 세계에서 가장 큰 P2P 네트워크이다. 가장 큰 largest, 여기에 방점이 맞춰져 있죠. 또한 이것은 우리가 탈집중화된 mainnet으로 가는 아주 큰 스텝을 우리가 내딛었다. 이런 뜻으로 간단하게 올렸는데, 여기에는 굉장히 함축적인 내용들이 많이 담겨 있습니다. 12,000개의 액티브 노드에 대해서는 제가 따로 설명을 드릴게요. 근데 12,000개라는 숫자가 얼마나 대단한지 한번 볼게요. 암호화폐의 대장이라고 할 수 있죠. 비트코인, 현재 비트코인의 노드 숫자가 몇 개냐면 자, 9883개입니다. 옆에 지도에 전 세계적으로 분포되어 있는 현황이 나오고요. 이것을 전 세계에 분포되어 있는 노드 숫자를 다 합쳐보니까 9883개, 만 개가 안 됩니다. 그리고 2등이라고 할 수 있는 이더리움을 한번 볼게요. 자, 이더리움의 숫자는 토탈 3985개, 4000개가 안 됩니다. 비트코인은 만 개가 안 되고 이더리움은 4000개가 안 되는데 파이 testnet의 노드 숫자가 12,000개라는 겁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지금 이 니콜라스 박사가 굉장히 흥분을 한 것을 감추지 못하고 있죠. 우리가 보통 볼 때 이 암호화폐의 순위를 매길 때 시가총액으로 매기지 않습니까? 그런데 왜 이 니콜라스 박사는 세계에서 가장 큰 P2P 네트워크가 만들어졌다 이렇게 흥분을 하고 있을까요? 한번 조금 이제 근본적인 내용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블록체인이라고 하면은 뭐 어려운 그런 설명 다 필요 없이 간단하게 정의하면 이 블록체인이라는 거는 화폐의 거래 내역, 생성 내역 이런 부분들이 여러 곳에 나눠져 있다는 거예요. 즉 탈중앙화가 돼 있다는 겁니다. 보통 화폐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쓰는 화폐는 뭐 중앙은행이든 뭐 이렇게 집중화돼서 거기서 다 관리하고 거래 내역을 다 볼 수 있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블록체인은 이 거래 원장이 여러 곳에 남겨져 있다는 그런 그 기술이 핵심이에요. 탈중앙화돼 있는 화폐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사실은 이게 의미가 블록체인이 이 의미 때문에 세계 각국의 정부에서 막으려고 해도 막을 수가 없는 이유입니다. 만약에 한 곳에 집중되어 있다면 그것만 폐쇄시켜 버리면 되는데 이게 수천 수만 군데에 이 거래 원장과 생성 이 내역이 이렇게 다 나눠져서 관리되고 또 그 실시간으로 서로 공유되고 하다 보니까 어느 한 군데를 막는다고 해서 막을 수 있는 그런 흐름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대세가 블록체인으로 간다. 보통 그렇게 얘기를 하죠. 막을 수 있는 흐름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데 여기서 보시면 거래 원장이 여러 곳에 나눠져 있다. 이 뜻이 뭐냐면 컴퓨터, 이 거래 원장을 보관하는 컴퓨터 수가 여러 곳에 있다는 거죠. 그 거래 원장을 보관하는 컴퓨터를 바로 노드라고 합니다. 지금 파이코인의 노드 수가 12,000개라는 거는 이 testnet의 이 그 거래 내역, 테스트 파이의 거래 내역이 12,000군데의 PC에 지금 보관되고 또 거래 내역이 저장되고 있다. 서로 또 그렇게 정보를 공유하고 있다. 이런 뜻이에요. 파이가 현재 베타인 이유는 뭐냐면 이 2020년 4월인가요? 그때 노드 소프트웨어가 처음 베타로 발표가 됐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많은 사람들이 수십만 명이 이 노드 소프트웨어를 깔았어요. 깔고 현재 이제 그 실행 중인 사람도 있고 또 이 컴퓨터의 성능이나 이런 부분이 부족해서 실행을 멈춘 데도 있고, 그런데 남아있는 곳이 12,000군데나 된다는 것은 이건 정말 대단한 건데, 파이가 베타인 이유는 바로 이 노드 소프트웨어가 아직까지 정식 버전으로 발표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파이가 베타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연말에 mainnet이 오픈된다고 계속 강조를 하는데, mainnet이 오픈된다는 거는 다른 의미로 하면은 이 노드 소프트웨어가 그리고 지갑, 월렛이 정식 버전으로 발표된다는 것과 동일합니다. 이 지갑과 노드 소프트웨어가 정식 버전으로 발표되면 저희가 현재 채굴하고 있는 이 화면의 상단 숫자, 이게 그 정식 지갑으로 옮겨지게 되고요. 그리고 그 지갑에서 다른 지갑으로 막 수없이 거래가 될 거 아닙니까? 그 거래 내역들이 다 노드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거래 내역이 분산되고 저장되고 이렇게 한다는 거죠. 그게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mainnet이 오픈된다는 것은 이 노드 소프트웨어와 지갑이 오픈된다는 것, 정식 버전이 오픈된다는 것과 동일한 뜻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다시 한번 이 이더리움 요 아까 화면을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여기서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이더리움 mainnet 상황이라고 나왔죠. 이더리움의 mainnet 상황. 근데 이더리움의 mainnet 상황이 뭐냐면 보시다시피 노드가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가 보여주는 게 이더리움 mainnet의 상황이라는 거예요. 즉 mainnet이 딴 게 아니고 노드가 운영되는 상황이 바로 mainnet이라는 겁니다. 즉 그 노드의 정식 노드가 나왔다는 것은 mainnet을 오픈했다는 것과 이렇게 동일한 뜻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또다시 돌아가서, 자, 그러면 이제 만약에 mainnet이 오픈되면은 어떻게 되냐면, 이 생태계가 어떻게 구성이 되냐면요. 자, 첫째, 파이코인 사용자가 있겠죠? 파이코인 사용자는 다름이 아니고 지갑에 코인을 갖고 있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그게 파이코인 사용자고, 두 번째 사용자층이 뭐가 있냐면 채굴자가 있습니다. 사용자와 채굴자는 달라요, 원래는. 사용자는 그냥 지갑에 코인을 갖고 있는 사람이고, 채굴자는 이 암호화폐를 캐고 있는 그런 사람이라는 거죠. 그래서 채굴자가 있고, 그리고 세 번째, 노드 운영자가 있습니다. 즉, 이 거래 원장을 보관하고 실시간으로 공유하는 그런 컴퓨터를 운영하고 있는 사람. 이게 노드 운영자. 이렇게 세 층으로 나눠질 거예요. 이 세 가지를 합쳐서 ecosystem, 즉 생태계라고 얘기합니다. 그 파이코인에. 그런데 만약에 이 mainnet 오픈된 다음에 이 세 가지 층이 있는데 파이코인 채굴이 중단된다. 그러면 채굴자가 없어지겠죠? 그래서 남는 게 파이코인 사용자하고 노드 운영자, 이렇게 두 층만 남게 됩니다. 그리고 보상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면, 파이코인 사용자는 지갑에 코인을 갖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별로 보상할 게 없죠. 근데 채굴자는 채굴에 대한 보상을 해야죠. 어떤 의미로 보상을 합니까? 파이코인 생태계를 확장하고 있는 거예요. 코인을 많이 생성해서 사람들한테 어떤 돈을 받든 뭘 받든 하여튼 그렇게 해서 나눠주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 채굴자입니다. 그리고 노드 운영자는 거래원장을 유지하고 그 PC를 관리하는 그런 보상을 또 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즉 생태계 유지에 대한 보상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지금 파이 그 프로그램 보면은 노드 보상에 대한 그 내역 중에 아직 오픈이 안 된 것이 노드가 있지 않습니까? 자, 노드에 대해서는 나중에 어떻게 보상을 할 건지 이거는 저도 사실 궁금한데, 아마도 저희가 파이코인 이 지갑에서 수수료를 누구한테 보낼 때 수수료를 지불하는 걸로 돼 있지 않습니까? 아마도 그 수수료가 이 노드 운영자들한테 지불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거는 제 생각인데 아마 그런 논의가 아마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간단하게 제가 블록체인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봤는데, 그래서 이 노드 부분이 굉장히 이 파이코인이 현재 testnet 단계지만 활성화되어 있는데 이게 중요한 의미가 있어요. 제가 세 가지로 좀 정리해 볼게요. 노드가 있냐 없냐에 따라서 이 코인이냐 아니면 코인이 아니냐가 결정이 됩니다. 즉 노드가 있으면, 즉 자신만의 암호화폐 거래 내역을 보관하고 유지하는 노드의 네트워크, 즉 이게 mainnet이거든요. 이 mainnet을 가지고 있으면 코인이고 이게 없으면 그냥 토큰입니다. 즉 다른 화폐 노드와 mainnet을 빌려 쓰고 있는 게 토큰이에요. 우리가 버스 토큰 옛날에 많이 썼지 않습니까? 지금 나이 드신 분들은 아실 텐데 버스 토큰이 화폐라고 할 수 있나요? 코인이라고 할 수 있나요? 아니죠. 근데 버스 회사들은 이 토큰을 모아서 뭐 하려고 토큰을 그때 막 이렇게 버스 승객들한테 받았죠? 이 토큰을 돈으로 환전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럽니다. 예를 들어서 이더리움이라는 그런 코인이 있는데 이더리움을 통해서 어떤 토큰을 누가 개발해서 배포를 했다. 그러면 그 토큰의 개발자나 그 토큰의 이용자들은 그걸 모으는 이유가 그걸로 이더리움을 환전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였어요. 그리고 다시 이더리움을 또 현실 화폐로 또 환전하는 그런 단계를 거치는 거죠. 어쨌든 노드가 있냐 없냐에 따라서 굉장히 중요한 그 화폐냐 코인, 그 코인이냐 토큰이냐가 결정이 되는데, 그 노드가 파이코인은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게 mainnet 때 오픈이 된다는 거죠. 그리고 노드 수가 얼마나 되냐. 사실은 이 부분이 이 니콜라스 박사가 흥분한 이유예요. 현재 테스트 중이지만 노드 숫자가 사실은 그 암호화폐의 가치를 결정합니다. 우리는 보통 그 거래소 시가총액으로 암호화폐 가치를 이렇게 평가하지 않습니까? 뭐 몇 조 원이다, 몇 이렇게 하는데 사실은 암호화폐계에서의 그 가치 평가를 할 때 그거보다 이 시가총액은 그냥 겉으로 드러난 거고, 그것이 얼마나 안정적이고 보안성이 뛰어나고 하느냐 하는 부분에 대한 평가를 뭘로 하냐면 노드 개수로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 중에 일부는 이제 시가총액으로 암호화폐 순위 매기지 말자. 노드 개수로 매기자. 노드가 현재 얼마나 활성화되어 있느냐. 이 개수로 시가총액을 매겨보자. 이러는 거죠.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비트코인은 현재 1만 개, 이더리움은 현재 4천 개.
파이 네트워크는 12,000개입니다. 만약에 이 노드 개수로 암호화폐를 매긴다면 파이 네트워크가 1등이 되는 거죠. 물론 testnet 단계지만 이게 그 정식net으로 갈 때 몇 개로 될지는 아직은 모르지만 이 숫자로 보면 파이 네트워크가 엄청난 지금 확장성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제가 지금 비트코인하고 이더리움하고 파이를 비교하자는 게 아닙니다. 가치를 비교하는 게 아니고 그냥 노드수를 비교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세 번째, 12,000 노드의 의미가 뭐냐? 말씀드렸다시피 만약에 그대로 이 12,000개의 노드, testnet 노드 수가 그대로 mainnet에 옮겨간다면 그야말로 세계 최대, 세계 최고 가치의 암호화폐가 탄생하는 겁니다. 세계 최대, 세계 최고 가치. 뭐 잘 와닿지 않으실 텐데 하여튼 엄청난 성공을 파이코어 개발팀 그리고 채굴자, 파이코어 사용자들한테 이 성공을 가져다 주는 거라는 거예요. 노드 숫자가 이렇게 계속 유지가 된다면, 노드 숫자는 계속 변합니다. 뭐 노드를 운영하다가 컴퓨터가 너무 부하가 많이 걸리는 것 같아. 그래서 끌 수가 있지 않습니까? 노드를 끌 수가 있어요. 그런데 현재 액티브된 숫자로만 이제 판단을 했을 때는 testnet 단계의 파이 네트워크가 가장 많은 숫자고 세계 최대의 P2P 네트워크이다. 이대로만 간다면 세계 최대의 암호화폐가 될 수 있고, 그래서 우리가 엄청난 성공을 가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판단되는 겁니다. 자, 이래도 파이코인에 대해서 우리가 희망을 가지는 게 부당한가요? 이 가치는 누구도 지금 판단할 수 없지만 현재 흐름으로 본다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 못지않은 그런 그 확장성과 그 다음에 암호화폐로서의 가치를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시절이 분명히 저는 올 수 있다. 이 노드가 계속 이렇게 활성화돼서 생태계가 확장이 된다면 저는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